저는 7년 전 2013년 7월 25일에 헤어진 남친으로부터 강간을 당한 성폭력 피해자입니다. 그 사람은 저를 강간한 영상을 찍어 지인들과의 단톡방에 올렸고 그 영상은 순식간에 퍼졌습니다. 모든 사람들이 그 영상을 봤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일상생활을 할 수 없었고 결국 대학교를 자퇴했습니다. 모두들 나에게 애써 웃지 말라고 합니다. 괜찮은 척 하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. 어떤 사람은 말했습니다. 네가 술집 여자처럼 하고 다니니까 그런 일을 당한다고. 너도 즐긴 거 아니냐고 말했습니다. 그 사람들의 말은 저를 더 힘들게 했습니다. 저는 강간을 당하고 그런 말을 들으며 그 시간에 거길 갔던 저를, 그 옷을 입은 저를 원망하고 또 원망했습니다. 그때 저를 도와줬던 형사님께서 얼마 전 저를 강간했던 범죄자가 대기업에 취업했다는 소식을 전해주었습니다. 학업을 포기하고 일상을 포기하고 미래를 포기했던 건 저뿐이었나 봅니다. 그 범죄자는 결혼도 하고 아이도 낳겠죠? 세상은 저 대신 그를 용서했나 봅니다. 지금도 7년 전 저와 같은 일을 겪은 사람이 있을까요? 가해자는 법의 보호 아래 안전하게 살아가겠죠. 그런 가해자의 신상이 먼저인 세상에서 저는 잃어버린 일상을 다시 찾아보려 합니다. 잘할 수 있겠죠?